시드니의 플러머 윤입니다. 아이고, 오늘 또 간만에 또 이 강가 옆에 왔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보시면 강가 바로 옆이에요. 저쪽 보이시는데 웬트워스 포인트인가? 아마 거길 겁니다. 저쪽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 지금 사무실 가는 길이에요. 점심때를 놓쳐서 지금 요 파라마타 리버 돼 있는 저 다리 건너면 요 바로 밑에가 실버워터거든요. 그래서 사무실 지금 들어가는 길인데 점심을 못 먹어서 지금 이거 그냥 찍는 겸에 도시락 먹고 가려고요. 뭐 도시락으로 해봐야 별거 없어요. 보시면 보여드릴까요? 닭가슴살이랑 캡시칸이랑 계란 흰자 하고 고추 매운 게 조금 땡겨서, 그 다음에 브로콜리하고 밑에 그 야채들 섞어 놓은 mixed 야채들 조금 해서, 그래갖고 이게 스리라차 소스 좀 뿌려가 먹거든요. 배가 되게 고파요. 다 아시죠? 스리라차 소스 뭔지, 그죠? 요거, 예. 너무 뭐 아무 맛도 안 나서 이거라도 좀 뿌리면 좀 괜찮아서, 그래서 도시락 들고 와서 이걸 먹습니다. 현미밥도 먹어야 되는데 밥이 있는데요. 딱딱해서 전자레인지를 돌려야 되는데 여기 전기가 없어요. 전기가 없어서 그냥 먹어요. 지금 2시가 다 돼갑니다. 2시가. 예. 그 말은 또 늦었어요. 밥때를 또 늦어가지고. 아침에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살이 빠져서 좋은 점?
<coughs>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살이 빠져서 좋은 점. 뭐 아직은 빼야 될 몸무게가 더 있지만 솔직히 일반식을 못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맛있는 라면도 못 먹고 뭐 먹고 싶은 거 못 먹지만 그래도 몸이 변해가니까 그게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아침에 제루산을 갔는데 거기 일하는 친구 마이클인데 그냥 우리가 편하게 미치라고 부르거든요. 등발이 되게 커요. 근데 그 미치가 저보고 아침에 보자마자 바로 그러는 거예요. 요새 너 다이어트 하는 것 같은데 몇 킬로나 뺐냐. 그래서 내가 얼마를 뺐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왜 다이어트를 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많이 나갈 때 뭐 120kg가 나갔고 고혈압이 있어서 high blood pressure 때문에 타블렛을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먹고 있고 의사가 요 마지막 단계 약을 32ml를 먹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건강 때문에 그렇게 시작하게 됐고 우리 애들 그런 얘기도 해줬고 막 하니까 자기가 가슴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가슴 한가운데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작년에 수술을 했답니다. 심장이 안 좋아서. 자기는 지금 나이가 58인데 나이가 좀 있어요. 나이가 58인데 18살 때부터 혈압약을 먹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18살 때 그때는 몸무게가 그렇게까지 많이 안 나갔대요. 제일 적게 나갈 때는 한 82kg인가 81kg까지 나간 적도 있고 했다고 하는데 문제는 지금이죠. 그죠? 몸무게가 지금 150kg래요. 150kg. 근데 진짜 등발이 커요. 뭐 키도 키지만 배도 그렇고 온몸이 다 살이 많이 쪄 있으니까. 그래갖고 작년에 heart problem이 있어서 심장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가슴을 열고 거기다 뭐 밸브를 다시 달았다네요. 심장 옆에다가. 그래서 지금 정상생활을 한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지금 약을 계속 먹어야 되고 막 그 얘기 하더라고요. 저보고 꼭 성공해서 자기처럼 이렇게 꼭 수술하지 말게끔 건강 지키라고 뭐 늘 하는 얘기 있잖아요. Take care yourself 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한 번 더 진짜로 다짐 아닌 다짐처럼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몸무게가 저도 늘 뭐 말씀드리지만 많이 나갈 때가 124, 125kg까지 나가다가 정말 그 정도 몸무게가 나가면, 나가신 분들은 뭐 아실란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 정도 몸무게로 한국 사람이 그 정도 몸무게가 쉽지가 않아요. 솔직히. 막 그보다 더 많이 나가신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그 정도 몸무게가 나가니까 진짜로 뭐 여러분들 여러 또 다른 다이어트 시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지만 살이 쪄 있어서 안 좋은 점 뭐 그런 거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정말 그래요. 제일 진짜 힘든 거는 몸무게가 진짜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잘 때 무호흡증, 진짜 자다가 막 숨이 넘어가듯이 컥컥거리는 거. 가끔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저녁에 자다가 컥컥거린다고. 진짜 숨 안 쉬듯이 막 숨이 멎었다가 막 이렇게 한다고 그 얘기 제가 예전에 몇 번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일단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진짜. 특히 여기는 한국보다 더운 나라기 때문에, 아니 뭐 한국에 진짜 불볕더위 때 막 습지고 온도는 38도에 막 그런 느낌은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고. 그러진 않는데 그래도 여기 습도가 높진 않지만 여름에 더울 때는 막 42도, 45도, 진짜 많이 나갈 땐 47, 8도까지 올라갈 때 있거든요. 대신에 좋은 점은 그러니까 쉐드라 그러죠. 그늘에 가면 참을만은 해요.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 뭐 그렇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집에 보통 있으면 에어컨을 틀고 있죠. 근데 진짜 참을만은 해요. 습도가 많이 안 높아서. 근데 진짜로 저 같은 경우는 바깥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바깥에서 땀 흘리고 일을 하는 경우에 살이 쪄 있으니까 첫째는 몸도 힘들고, 근데 그걸 이겨내면서 지금까지 뭐 일을 하긴 했는데 저도 나이를 한두 살 더 먹고 40이 넘어가고 지금 40 중반쯤이 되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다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뭐 저보다도 나이 많으신 분이 이리 얘기를 하면 미자 나이 40대 중반에 뭔 소리야 한창 때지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 한창 때 나이에도 몸무게가 100 한 20, 30kg씩 나가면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걸어 다닐 때 저는 잘 몰랐어요. 유튜브 하면서 알았는데 걸어 다닐 때 제가 카메라를 들고 걸어 다녀 보니까 다닐 때는 제가 인식을 못 하다가 찍혀있는 찍어놓은 영상을 집에서 편집한다고 컴퓨터로 열어보니까 숨 쉬는 소리가, 그러니까 제가 제 스스로 숨 쉬는 소리가 이런 소리가 계속 들려요, 영상에. 그 소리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 몸이 정말 힘들어하고 있구나, 지금. 정말 힘들어하고 있구나. 그리고 세 번째, 아시죠? 쳐다보는 시선이 정말 다르긴 달라요. 정말로. 어떻게 보면 이게 살이 쪄 있는 사람 자격지심일 수도 있어요. 지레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살이 쪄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주위에 있는 사람이 더 힘들어. 그 땀 흘리고 있는 그 모습을 옆에서 볼 때는 보는 사람이 더 안쓰럽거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안 좋은 점 많죠. 남의 시선도 신경이 쓰이는 거지만 사람들하고 있으면서 편하게 술을 먹고 뭐하고 하지만 먹을 때는 좋을지 몰라도 돌았으면 뭐 날씬하거나 몸을 어느 정도 건강을 유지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도 쉽지 뭐 이렇게 정상 생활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살이 쪄 있는 사람들이 그 전날에 술을 과음을 하고 이러면 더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럼 더 먹게 되고, 그럼 더 먹게 되면 또 결국에는 또 폭식이 이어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술 먹고 나면 폭식하고 라면에 떡볶이에 오뎅에 막 과자에 막 이런 걸 계속 먹는다고. 그냥 말 그대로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맨날 먹는 거죠. 솔직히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아마 지금 제 차 저기다 대놨거든. 보실래요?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차를 저기다 대놨거든요. 대놨는데 아마 제가 다이어트를 안 하고 예전 같으면 제가 아까 이스토도 있었거든요. 이스토도 재료상에 제가 리턴할 게 있어갖고 리턴을 하고 다이어트를 안 했다면 분명히 제가 월남국수를 먹었던지 아니면 한국 식당에 가서 찌개류나 뭐 전골 같은 거나 뭐 국밥 같은 걸 먹었을 거예요. 분명히. 이런 걸 제가 안 싸고 다녔으니까.
근데 뭐 오늘 혼자 있는 것도 있지만, 근데 야채 이거요, 먹다 보니까 괜찮아요. 정말. 소스 안 뿌리고 그냥 맥맛으로 먹긴 좀 그렇긴 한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장점. 예, 진짜 장점. 일단은 제일 큰 거는 그건 것 같아요. 내 몸이 건강해진다는 느낌? 그리고 덜 피곤하는 거. 이제 그거 진짜 커요. 덜 피곤하고, 그리고 제가 되게 좀 다혈질 같은 그런 성격도 있어요. 내가 욱하는 것도 있고, 제가 경상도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없다고는 말을 못 하겠지만 술을 안 먹고 이렇게 좀 다이어트를 하면서 몸무게도 줄이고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하니까 마음도 조금 여유가 좀 생기는 것 같고 좀 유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그래서 아침에 제가 영상 찍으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로 지금도 다이어트 고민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 정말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꼭 시도하세요. 정말로. 진짜 강추. 쉽지는 않겠지만 뭐 그렇잖아요. 내 몸을 변화시킨다는 게 쉽다면은 다 하겠죠. 근데 쉽지 않기 때문에 도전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생각하기에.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도전이 내 인생에서 큰 전환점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로.
하고 야채랑 닭가슴살 이렇게 먹으면 빨리 못 먹어요. 거친 음식들이니까 씹는 것도 많이 씹어야 되고, 그리고 아마 뭐 맥도날드 햄버거나 그런 튀긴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먹었으면 분명히 벌써 다 먹었을 거예요. 전화 통화한 거 많이 돼도 아니었대도 분명히 벌써 다 먹고 벌써 갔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친 음식을 먹다 보니까 정말로 되게 천천히 먹게 돼요, 음식을. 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현실적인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 싶어서, 저 아시는 분이 구독해 주시는데 그러더라고요. 우스갯소리로. 내 일 안 하고 강가 옆에 앉아갖고 막 노가리 깐다고. <laughs> 근데 그럴 때가 행복하지 않을까요? 지금 잠깐이지만 누릴 수 있는 이 시간, 바쁘게 쫓아다니고 막 정신없이 일을 하다가도 잠깐 낼 수 있는 이런 휴식 시간이 제일 중요한 시간인 것 같아요, 본인한테. 여러분들도 제가 장점이랑 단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몸이 변해가면서 느낄 수 있는 것, 장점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느껴가면서 피곤하지 않고 뭐 어떻게 짜증도 덜 나고 긍정적으로 바뀌고 나를 바라봐주는 사람들의 시선들이 너무 좋고 나를 되게 대견해 생각하고 플라마 윤이 뭔가 변해가고 있고 저 사람이 정말 요즘에는 참 열심히 더 열심히 살고 있구나. 아, 저 사람이 저 자리에 만족하지 않고 뭔가 변화를 주기 위해서 뭔가를 계속 하고 있구나. 진짜 그런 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용기도 생기고, 지금 뭐 호주 경기가 워낙 안 좋고 다들 힘들다 힘들다 얘기밖에 안 하고, 뭐 한국도 당연히 뭐 힘들다 힘들다 얘기를 많이 하시기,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전체 경기가 다 그런 거니까. 근데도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이번 챌린지가 끝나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일반식도 시작하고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가면 매일은 그렇게 절제하면서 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일일 일식 정도는, 아니면 아침 저녁 점심은 그래 먹더라 일반식을 먹더라도 저녁만이라도 이런 음식을 먹고 거친 음식, 몸에 도움되는 이런 음식을 먹고 야채를 먹고 건강하게 지낸다면 분명히 다이어트가 아닌 유지어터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유지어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다 먹었어요. 뭐가 뭐 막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한 번도 뭐 밖에 가서 살 이유도 없이 뭐 장 다 봐가지고 안에 뭐 계란도 있고 많아요. 뭐 바나나도 있고 고구마에 계란에 뭐 없는 거 없어요. 다 있어요. 저녁에도 먹어야 되니까. 일단 또 웨스트 페라릴로 가야 돼서 일단은 정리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사과 하나 정도? 아니구나. 또 저녁에 운동할 거 생각해서 바나나 하나 정도 뭐 먹도록, 뭐 커피, 늘 제가 마시는 1불짜리 커피. 하여튼 저녁 운동도 점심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녁 운동 또 가기 전에 또 한 군데 또 갔다가 그렇게 운동하기 전에 또 영상 잠깐 찍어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지금까지 시드니의 플러머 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